할렐루야. 오늘 또 이 거룩한 주님의 날, 또 새벽을 깨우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은혜와 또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팔 장부터 이제 마지막 이 부가 시작이 되죠. 이제 예루살렘 성벽 재건 후에 이스라엘이 이제 신앙에 대한 개혁과 그리고 언약 갱신을 하는 장면, 우리가 어제 그 팔 장에서 이제 그 칠월의 절기 나팔절과 대속죄일을 지켰던 것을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스물나흔 날, 그러니까 칠월 그 초막절이 끝나는 것이 칠월 이십이일이거든요. 그 다음 다음 날, 이튿날, 이틀 후에 칠월 이십사일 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서 음, 회개의 그러한 이 그 기도를 올리는 거죠. 전체적으로 오늘 이 구장은 하나님의 앞에서 자신들의 죄, 그런데 얘 지금 특별한 특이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자신들의 어떤 죄만을 이야기하지 않고 오늘 쭉 성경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구약 전체를 이렇게 요약하고 있는 느낌이 드셨죠. 그죠? 아브라함부터 지금 자신들까지. 그러니까 과거의 이스라엘 모든 역사, 이스라엘 민족이 시작되었던, 사실 아브라함은 민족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가족이었죠. 아브라함의 한 가족이 그 아브라함의 그 자손들이 하나의 민족이 되기까지 모든 과정 과정마다 있었던 일들을 회고하잖아요. 음, 그 순간순간마다 참 하나님은 신실하시죠. 엄청난 죄와 반복되는 그런 어긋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끝까지 큰 자비와 긍휼로 용서하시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셨던 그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떤 얘기를 합니까? 여전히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참 신실합니다. 그죠? 신실하게 죄를 짓잖아요. 그죠? 신실하게, 아주 신실하게 죄를 짓습니다. 그 모든 이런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그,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 이게 계속 반복되는 이러한 죄들에 대하여 오늘 그 조상들의 죄까지 이제 어, 회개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회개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오늘 이 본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내용은 삼십이 절부터 마지막 삼십칠 절까지예요. 그러니까 원래 원문에는 삼십팔 절은 십 장에 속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 그래서 삼십이 절로 삼십칠 절이 뭐냐면 레위인들의 기도입니다. 레위인들의 기도, 소위 이 긍휼을 구하는 레위인들의 기도인데, 여러분들 요, 요 부분을 한번 다시 집에 가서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의 기도로 채택을 해도 좋은, 정말 좋은 그런 기도의 문구인데요. 여기서 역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역사를 회고하면서 요약을 하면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를 회복해 주십시오. 오늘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의 기도이기도 하고요. 근데 오늘 이 레위인들의 기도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 시인하고 있다는 것. 음. 즉, 이 뭐 조상들도 그렇고 지금 본인들도 그렇고 여전히 본인들도 뭐 성전도 건축을 했고 재건축을 했고 또 성벽도 재건을 했지만 그랬다고 해가지고 모든 나라가 한꺼번에 부국강병, 그러니까 완전히 회복된 게 아니거든요. 여전히 페르시아, 파사, 페르시아에 의해서 속국으로 지금 여전히 있고 그냥 근근히 명맥만 유지하는 수준이고 여전히 어렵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이 모든 어떤 어려움의 상황에 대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고 이것이 조상들의 죄고 우리의 죄라는 것을 정확하게 뭐예요? 인정하고 시인한다는 거예요. 음, 그것이 오늘 이 레위인들의 기도에 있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심판받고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것이고 맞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인정합니다. 시인합니다. 라고 하는, 뭐 당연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한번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모든 행하시는 일들, 우리가 행사라고 그러죠. 행사. 하나님의 행사. 모든 하나님의 행사가 언제나 의롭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그런데 우리가 아멘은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아멘하고 할렐루야 할 때가 언제냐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그냥 아무리 무탈하고 뭐 잘 되고 모든 것이 평안할 때는 우리가 할렐루야 하나님의 행사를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정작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고 어렵고 어찌 보면 또 하나님이 이러, 이러시깁니까? 할 정도로 힘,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어찌 보면 양면성이고 모순일 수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그러죠. 음? 정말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면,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면 왜 의로운 자가 고난을 받고, 음? 불의한 자가 형통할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물을 때가 있습니다. 뭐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면 왜 악인들이 형통하고 의인들은 왜 고난을 받느냐?
그래서 여러분 기억할 건 뭐냐면 지금 우리의 사, 우리의 삶 가운데 벌어지는 그 어떤 우리가 보기에 불합리해 보이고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것들이, 그런 현상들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행사가 의롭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없다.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의 상황으로, 나의 상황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판단하는 잣대가 될 수 없다. 믿음이란, 믿음이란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 그분의 행사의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이 의로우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다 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에요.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일이 잘 되면 할렐루야 하지만 일이 내 뜻대로 안 되고 꼬여가고 도대체 이 지금 상황이 회복될 것 같지 않은 그런 어려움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아멘 할 수 있어야 된다. 아멘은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멘은 시인하는 겁니다. 아멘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는다는 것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뭐예요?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내가 심판을 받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것도 역시 하나님은 의로우신 것이다. 우리는 내가 힘들면 하나님을 거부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당장 일이 안 되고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것 같으면 하나님을 부인하려고 하잖아요. 아니에요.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종교죠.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이 신앙이지. 일이 잘 되면 얼굴이 확 폈다가 일이 안 되면 쭈그러드는 것, 이거는 종교예요. 이건 기복 신앙이죠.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책이 박완서라고 하는 작가 아십니까? 박완서 씨가 쓴 책 한 권을 읽었는데, 소책자인데 그 글이 뭐냐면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자기의 간증이 담긴 어, 글인데 이겁니다. 이제 이 박완서 씨가 어, 이제 딸들이 몇 명 있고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외아들이. 근데 이 아들이 참 준수하고 똑똑하고 아주 밝아요. 그래서 의대에 들어가서 이제 의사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죽었어요. 아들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박완서 씨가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천주교 신자인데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생태 같은 다 장성하고 앞으로 이 앞날이 속 한번 썩이지 않고 앞날이 유망한 그 아들이 죽었어요. 너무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고 딸이 있는 부산에 가서 지내다가 부산에 있는 이 그 어느 수도원에 가서 이제 피정을 하는 가운데 어느 젊은 수녀가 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이 지금 박완서 씨는 이렇게 기도했죠. 하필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기도를 하죠. 그죠? 왜 다른 사람들이 아니고 왜 내가, 내가 왜 하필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를 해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죠. 근데 그때 이 젊은 수녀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듣습니다. 왜 당신이라고 그런 일을 당하면 안 되냐? 왜 당신이라고 그런 일을 당하면 안 되냐? 이런 음성을 듣죠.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이 부분에서 이 박완서 씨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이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것은, 우리는 일이 잘 되고 모든 것 잘 되고 평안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나에게 고통이 오고 도대체 왜 나에게, 응? 왜 하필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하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중요한 거죠. 왜 너는 너라고 그런 일을 당하면 안 되느냐? 예, 저도 그럴 수 있지요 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행사의 의로우심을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어느덧 행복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행복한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 이렇게 사는 것은 매 순간이 기적이고 은혜이고 감사한 거예요. 행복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 불행, 조금 어떤 불행의 사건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거기에서 익숙하지 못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여러분, 오늘도 감사로 하나님께 송축합시다. 그리고 모든 순간에 할렐루야 하면서 동시에 아멘 할 수 있기를, 저도 그렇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